300년 동안이나 10살로 지냈어. 300년 내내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다고. 여기 갇혀 지내는 건 질렸어.
자주 나가잖아.
상관없어. 난 이 집을 나갈 거야. 다른 애들처럼 대해주면 좋겠다고요.
어디 갔다 올 건데?
난 학교에 갈 거야. 나랑 동갑인 친구들을 사귀고 싶어. 학생 이름이 적혀있어. 마이클 더핀.
넌 누구니?
난 뱀파이어야.
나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.
입 막아! 빨리 막아!
조용, 조용히 해! 겁낼 필요 없어. 너희 부모님이 날 보면 안 돼.
조부모님이셔. 난 부모님을 잃었어.
정말 어디 갔다가?
<laughs> 너 웃긴다. 그게 아니라 돌아가셨다는 뜻이야.
엄마, 완전히 죽은 사람을 관에 넣으면 다신 못 움직여요?
보통은 못 움직이지.
안녕하세요. 근데 우린 다르죠.
세상엔 우릴 완전히 죽일 수 있는 존재들이 있단다.
기버스 때문에요.
분노했지. 난 분노했어. 아무도 널 구해줄 수 없어.
꼬마 뱀파이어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이곳에 대해 말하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. 친구한테도 또 여자애한테도요. 난 해적이야. 혼자 나가면 네 목숨이 필요해. 그리고 마이클이 여기서 놀게 놔뒀다간 금세 댕강댕강 조각이 날 거야. 배를 찾으러 가자!
기다려, 마이클! 금방 갈게!
저 녀석한테 판도라를 빼앗기고 싶으세요?
그럴 일은 없을 거야. 다들 항해를 거들어라!
왜 불러?
꼬마 뱀파이어를 구해야 돼. 벌받기 싫으면.
한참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.